안녕하십니까, 브릭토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제품 보여드리려고 지금 하려고 했는데, 이 제품도 다 조립한 건 아닌데 아직 그 사자 머리가 나왔는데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찾아온 겁니다. 한번 멋지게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멋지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보시겠습니다. 한눈에 보기 어려운 정도죠? 제가 한번 삼각대로 아주 멋지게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레고도 만들면 다 치우기 어려워서 그냥 놔뒀습니다. 양해해 주시고요. 이거는 제가 다 여기서 찾은 거라서 다 못 만든 게 많은데 그래도 충분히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기가 보시면 저기 동그란 거 보이시죠? 여기 어머 얼음 땡아리 같은 거 이런 거 들고 오겠습니다. 아이고, 혼나는 요정이다. 아이고, 아이고, 혼나는 요정인데. 자, 여기 보시면 위에서 봐야겠다. 이렇게 여기 요 부분 있잖아요. 요 부분에다가 요걸 끼워놓는 겁니다. 요걸 요 키로 요걸로 물이 흘러가서 이쪽으로 보내는 거거든요. 그런 건데 일단 간단하게 한번 살펴볼까요? 자, 여기가 입구입니다. 여기 입구 줄 올라가는 건데 요게 그겁니다. 이렇게 되는 건데 그냥 이렇게 있으면 좀 재미없으니까 손으로 한 것보다는 자, 여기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걸 빠집니다. 피규어 한 모양을 데리고 왔는데요. 피규어 모양 이렇게 세워놓습니다. 세워놓고요. 뒤에 이런 거, 이거 뒤에 보시면 요거 세 개가 있거든요. 레버가 하나, 둘, 셋. 근데 이거 제일 이거를 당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당겨주시면 그냥 바로 그냥 물 밑에가 물입니다. 이게 물입니다. 물 색깔을 표현한 거여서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. 여기는 이거 열리기도 어렵다. 이거 삼각대를 사도 힘드네요. 자, 보시면 이렇게 알몽탱 같은 거 있죠? 여기 안에 보시면 얼음키가 있는데 꺼냈대는데 제가 너무 꽉 끼워놔서 안 꺼지네요. 빼지네요. 첫 번째부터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 사자의 키 신전에 이렇게 독수리 같은 거 표현한 거요. 내려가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그 뭐야 되나, 이렇게 왕 침대 왕이 이렇게 누울 수 있어서 침대가 안쪽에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물 따라 계속 내려가죠. 물 따라 계속 내려가면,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는 왕의 그 의자가 있는 곳인데 제가 아직 의자 안 끼웠고요. 아직 안 끼웠고. 근데 여기 계단이 있어서 여기 계단 타고 올라간 겁니다. 계단 타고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올라가서 여기는 뭐 물 타고 올라가나? <laughs> 이제 올라갈 수 없고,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해서 물이 쭉 내려오면 이쪽으로 가는 거죠. 이쪽으로 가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이쪽으로 흘러 내려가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. 정확하게 못 보여줘서 죄송하고요. 방금 저거 드래곤 했는데, 자, 빨리 빨리 만들어서 드론처럼 소개하고 다른 레고 제품도 열심히 할 테니 정품으로 이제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짝퉁은 이제 별로 안 할 것 같고요. 짝퉁 원하시는 분들은 예전 그거 요청해 주시면 제가 한번 생각해보고 오늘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